안녕하세요, 수수네 딸기입니다. 저희가 지금 잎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잎작업이보다는 이제 노잎 정리라고 하는 게 맞긴 맞는데, 지금 이게 노잎만 저희는 따내는 게 아니고, 네, 멀쩡한 잎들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계속 작업을 하고는 있지만 이 정도고, 여기는 이제 작업을 한 곳이고, 차이를 느끼시나요? 저희가 이렇게 계속 일부 저희가 일 년차 때는 완전 잎이 이제 이 정도, 이 정도씩 아예 이제 노잎이 돼가거나 아예 이렇게 노잎이 됐을 경우만 이제 이럴 경우에만 따냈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딸기모들이 잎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다 보니까 방제를 해도 이제 뭐 약도 잘 안 먹고 더 약을 또 한 번이라도 더 주게 되고 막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이 러너를 딸 때마다도 지금 잎을 따내고 있고요. 애가를 딸 때마다도 잎을 따내고 있고 하면서 약을 최대한 조금 주고 있어요. 지금, 지금은 이제, 이제 수정이 거의 끝난 상태거든요. 보시면 이제 보시면은 꽃도 거의 없죠. 지금 수정이 거의 끝난 상태라서 이제는 약을, 일반 농가들은 약을 막 주기 시작을 할 텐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지금 주고 있거든요. 근데도 지금 병기가 안 보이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이렇게 병기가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잎을 최대한 조금 가져가고, 왜냐면 저희가 또 간격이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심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어떤 농가들은 뭐 십팔 센티미터, 어떤 농가들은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심고 막 다 다른데, 십오 센티미터로 심다 보니까 좀 가깝다 보니까 더 잎을 좀 제거를 해주고 얘네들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잎 작업을 할 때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려요. 작업을 하다 보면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래도 약을 최대한 조금 주고 병기가 없고 딸기한테 좀이라도 영분을 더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요. 네, 저희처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수수에 딸기였습니다.